안녕하세요. 캐나다 간호사 갑오리입니다. 어, 오늘의 주제는요, 캐나다에서 간호사로 일을 하면서 다른 방법으로 약간의 side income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조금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아무래도 간호사로 일을 하면서 가장 좋은 점은 유도리인 것 같아요. 풀타임으로 일을 하거나 파트타임, 캐주얼로 병원이나 다른 시설에서 일을 하면서도 내가 관심 있는 분야의 간호사로서 일을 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기 때문인데요. 어, 그 첫 번째로는 바로 에스테틱 nurse 혹은 cosmetic nurse라고 하는 직업이에요. 이제 말 그대로 보톡스라든지 필러, 문신 제거, 그리고 skin peeling 이런 등등의 미용 시술을 전문적으로 하는 간호사예요. 물론 이런 간호사분들이 어, 그 에스테틱 nurse에만 포커스를 두고서는 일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제가 현재 에스테틱 nurse로 일을 하면서 응급실에서 일을 하는 동료가 있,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을 보면은 어, 응급실에서는 한 사 일, 삼 일 정도 일을 하고 나머지는 고객을 그 부킹 예약을 하면서 어, 보톡스 nurse로 주로 일을 하고 있는 분이 있어요. 근데 보면서 아, 되게 자유롭고 또 그분은 약간 미용 쪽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분이기 때문에 어, 되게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잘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일단은 이런 경우에는 보통 medical spa라든지 의사들이 하는 클리닉에서 이런 nurse들을 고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지원 자격은 일단은 첫 번째로 간호사 라이센스가 있는 사람이어야 되고요. 그리고 에스테틱 nurse 뭐 certificate 같은 것들을 따야 돼요. 그래서 따로 사설 업체들이 많아요. 그런 트레이닝을 providing을 해주는 그런 데서 내가 돈을 내고서는 그 certificate를 그 트레이닝을 통해서 딴 다음에 제가 듣기로는 뭐 theory 코스라든지 그런 것들은 다 온라인으로 가능을 하고 실질적으로 실습 같은 거, injection 어떻게 주는 건지, 보톡스에 어, 보톡스, 필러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은 한 이, 삼 일 정도면은 되는 그런 단기 코스라고 들었거든요. 트레이닝 기관 같은 거기 때문에 내가 돈을 주고서는 그 education만 받으면은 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분한테 제가 물어봤더니 자기는 International Institute of Aesthetic Medicine, 짧게 말해서 아이아이에이이라고 하는 코스를 들었대요. 근데 제가 그 웹사이트를 보니까 어, 온타리오뿐만이 아니라 어, 비씨주라든지 또 미국에서도 활동하고 있는 좀 꽤 큰 education 그룹이더라고요. 일단은 이런 거를 할 때는 조금 더 크고 후기가 좋고 어, 그런 것들을 찾아서 하는 게 중요해요. 근데 다만 이제 단점은 이런 education 하는 것 자체가 그렇게 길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게 삼천 불에서 사천 불은 기본적으로 가는 코스이라서 내가 정말 이 분야에 대해서 어, 애정이 있고 관심이 있다. 그리고 나는 이거 잘할 수 있다. 어, 뽕을 뽑을 수 있다라는 사람만 하는 걸 추천을 합니다.
어, 제 동료는 한 삼천오백 불 정도를 주고서는 그 클래스를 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현재 그분은 어, 매주 금요일 정도에 클라이언트를 부킹을 하면서 어, doctor's clinic에서 같이 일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또 재미난 거는 약간 출장 같은 거 비슷해서 자기 집에서도 그 웬만큼 클라이언트가 진상이 아니고 약간 좀 안전이 약간 보장이 되는 사람이라면 자기 집에서도 보톡스 시술을 해준다고 해요. 약간 basement를 클리닉처럼 꾸며가지고 이제 어, privately하게 하는 거죠. 근데 저는 이걸 잘 몰랐는데 어, 은근히 보톡스라든지 필러를 맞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자기 미용 목적이다 보니까 이 온타리오 government에서 그 coverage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완전히 순전히 그 클라이언트가 돈을 지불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 사람들은 사실 자기 미용이 가장 중요한 거고 어느 정도의 돈을 지불할 준비가 돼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은 약간 마진이 좋다고 해야 되나요? 어, 그런 비즈니스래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한 아이아이에이이뿐만 아니라 Ontario Medical Aesthetics Training Center 이렇게 치면은 또 쭉 나옵니다. 어, 그래서 그런 만약에 내가 정말 관심이 있다면은 그런 데다가 연락을 해서 education 비용이 어느 정도 되고 뭐 물어보고 싶은 거는 물어봐도 친절하게 잡- 답변을 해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현재 nurse practitioner 프로그램을 어, 하면서도 또, 차, 또 여러 가지의 사람들을 많이 보거든요, 학생들이. 그리고 그 중에서도 관심 분야가 이렇게 미용 쪽에 있는 분야인 사람들이 많아요. 아, 많다고는 하면은 거짓말이고 한두 명 정도는 제가 봤어요. 자기 own clinic도 되고 어, 일단은 알엔으로서 에스테틱 nurse라든지 cosmetic nurse가 되면은 대신 보톡스라든지 필러 같은 거 prescription을 널, 아, physician한테 받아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physician 혹은 nurse practitioner한테. 그렇기 때문에 주로 고용된 상황에서 일을 하는 경우가 많고 내가 직접 스파라든지 그런 거를 차려서 하고 싶다면은 아무래도 어, partnering 하는 physician 혹은 nurse practitioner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대신에 내가 그거의 주인장이 된다. 그 사업장에. 그러면은 내야 될 돈이 꽤 많아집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정말 클라이언트가 많이 있지 않은 이상은 어, 고용돼서 이렇게 클라이언트 몇 명 부킹을 받아서 어, 일을 하는 게 제 생각에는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한 명 정도 받을 때마다 한 사십 불? 사십오 불? 뭐 이런 식으로 어, 포션이 떨어진다고 해요. 뭐 하는 시술에마다 다르겠지만 제 동료가 말하기를. 근데 보통은 클라이언트랑 spending 하는 타임 뭐 십오 분, 십 분 그 정도니까. 그리고 보톡스가 생각보다 되게 되게 비싸더라고요. 뭐 한 유닛 뭐 이런 거에서 막 육백 불 그 정도 하는데 와, 진짜 <laughs> 그래도 이제 그쪽에 관심 있는 사람은 어, 이런 것 뭐 어, 이런 방법이 있다. 이 미용에 관련 있는 사람이라면은. 어, 근데 이제 이런 미용 쪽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을 하려면 자기 외모도 굉장히 조금 수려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어, 약간 클라이언트랑 소통 같은 것도 아주 그냥 원활하고 그 사람의 마음을 딱 이렇게 사로잡을 수 있는 언변이 중요하겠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한국 사람들 대부분이 되게 날씬하고 예쁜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심지어 그게 막, 막 엄청 예쁘고 이러신 분이 아니더 할지라도 여기 캐나다인, Canadian 눈에는 어, 좀 unique하고 매력 있다라고 느끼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느끼기에 한국 사람이 만약에 이런 미용 부분, 미용 쪽에 관심이 있다. 어, 간호사로서 그러면은 요런 거 하는 것도 적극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서는 두 번째로 제가 생각하기에 꽤 괜찮은 어, 분야는 또 foot care nurse인데 foot care nurse는 알피엔 어, 간호사분들, 알엔 간호사분들이 둘 다 다 할 수 있는 것들이고 대신 약간의 비위가 좀 좋아야 될 것 같기는 해요. 왜냐하면 foot care를 하는 게 어, 단순히 그냥 발톱을 이렇게 예쁘게 잘 정리해주고 이렇게 패디 이런 거의 개념이 아니라 진짜로 diabetic, 그러니까 당뇨 환자들이 foot care를 잘 못할 분들이 많고 neuropathy 때문에 이 발끝이라든지 어, peripheral한 부분을 잘 못 느끼는 부분, 분들이 많고 실제로 clinical적으로 좀 필요한 사람들이 많이 와서 받는 care인데요. 또 저도 같이 일하는 알피엔 동료분이 foot care nurse로 일을 합니다. 제가 듣기로는 한 클라이언트당 삼십 불, 삼십 불에서 어, 물론 지역에 따라 다르겠지만 사십 불 정도의 어, 돈을 받고서는 어, 발톱이라든지 각질이라든지 그리고 callus 같은 것들을 리무빙을 해주고 보통 이런 분들은 꾸준히 지속적으로 foot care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한 팔 주? 매, 음, 팔 주마다 그 nurse를 찾아서 booking appointment를 한 다음에 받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근데 이분은 약간 병원에서도 같이 해서 병원에서는 아는 클라이언트한테는 이십오 불 정도밖에 charging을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대신에 그 발을 만지고 다른 사람의 발을 만지고 각질이라든지 그런 거에 좀 거부감이 없는 사람이어야겠죠. 간호사로서. 음, 그리고 이것도 에스테틱 nurse랑 마찬가지로 트레이닝 코스를 받아야, 밟아야 되는데요. 어, 대신에 트레이닝 코스의 비용이 훨씬 더 저렴합니다. 어, 그거는 이제 대신에 그 뭐 각질을 제거하는 약간 되게 tool이 장비같이 생겼어요. 그런 것들은 다 자기 개인 돈으로 사야지만 어, 내가 그거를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이런 식으로 에스테틱 nurse, foot care nurse, 약간의 트레이닝 코스만 조금 밟으면은 내가 간호사 라이센스를 갖고서도 또 병원에나 이렇게 굳이 그런 데서 일하지 않고 클라이언트 대 클라이언트를 만나면서 어, side income을 벌 수 있는 부분이 제 생각에는 꽤 많은 것 같아요. 물론 요거 두 개가 아니더라도 뭐 wound care nurse가 있거나 ostomy care nurse, 뭐 다른 기타 등등이 있지만 약간 그것들은 조금 더 niche한 그런 분야인 것 같고 제가 자주 보는 것들은 확실히 foot care nurse, aesthetic nurse. 그리고 foot care nurse 같은 경우는 커뮤니티에서도 그냥 내가 전단지 두고서는 전단지 붙이면은 많이들 어, 특히 고령층 어, 그런 곳에서는 많이 찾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 거가 어, 거부감이 없다 하는 분들은 뭐 그런 것도 생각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지만 어떤 비즈니스가 그렇든 항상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뭐 이걸 모두에게 추천을 할 수는 있는 건 아니고 어 그런 약간의 safety net 같은 것들을 마련해야겠죠. 뭐 예를 들어서 선불제를 받는다든지, 그쵸? 어 어떤 제가 동료, 그 에스테틱 nurse 하는 동료가 말하기를 굉장히 허영심에 많아가지고 오는 클라이언트도 많다고 해요. 그래서 내가 그걸 afford 할 수가 없어요. 근데도 뭐 credit card 뭐 막 십이 개월 할부가 되냐 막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 좀 약간 obsessed 됐다고 할까요? 어, 그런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어, 확실히 항상 사람들 관계 조심을 해야 되긴 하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good side income strategies인 것 같아요. 그래서 추천을 합니다. 그래도 제가 다른 방법이라든지 다른 nurse 어, 괜찮은 것 같다 하는 게 있으면은 또 한번 가져와서 sharing 해볼게요. 그러면은 다음번에 봐요.